약간 verse 한번 생각해봤는데 혹시 가사를 좀 읽어도 괜찮을까요?
오, 좋습니다.
되는 비전팜 취학팀 이렇게 끝나도 저는
느린 곡이에요?
저는
일단 다 담으려고 해봤는데
마지막을 비전팜 취학팀
그것까지 이렇게 하고서
아니면 이거 안 내면 제가 하나님만 이렇게 될 것 같은데. 두 들고 주님을 예배하며 하나님만.
그 사랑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.
왜?
나 이거 까먹었잖아.
이거밖에 생각 안 나 이제. 아, 근데 코드가 좀 맞아.
그죠? 맞죠?
그 코드가 맞아 지금.
맞다니까요. 맞다니까요.
그 사랑으로 나는 하나님께 예배합니다. 라고 아까 두 번째 줄이 이거거든요. 네. 뭔가 가사가 그러면 뭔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.
맞아요. 안 맞아요.
많이 많이 모자라요.
네, 안 맞아서.
네, 그쵸. 우리 최고원 강사님 결혼합니다.
파이어 1000개.
그럼 전사님이 불렀던 걸 뒤에다 붙이자는 거죠. 전사님 부른 다음에.
근데 저는 그 소프라노가 진짜 생각이 나서
전사님이 불렀던 거에다 여기다 붙이는 거잖아요. 아니요?
여기.
여기래요.
네?
여기래요. 방금 여기래요. 목사님.
하며 여기요?
될 것 같고요. 오늘 마무리 기도는 우리 이광현 목사님께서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님, 아이들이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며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 성도로.
나를 위해 십자가 달리신 놀라운 그 사랑 감사합니다. 십자가로 하나님과 화목됐네. 그 사랑으로 하나님께 예배합니다. 나를 위해 십자가 달리신 놀라운 그 사랑 감사합니다. 십자가 하나님과 화목됐네. 그 사랑으로 하나님께 예배합니다. 두 손 들고 주님을 예배하며 하나님만 찬양할래요. 마음 다해 주님을 사랑하며 예수님만 따라갈래요.